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우리 비교정리 특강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좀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비교정리 특강은 일단 우리 합격생들이 가장 추천한 강의, 온라인상에 이미 광고가 다 돼 있는 강의입니다. 혼동하기 쉬운 유사 논점들을 정리하는 강의입니다. 여러분, 우리 공법의 채권이 네 개 나오잖아요. 그럼 그 채권 네 개의 차이점, 뭐 조합이 세 개 나오잖아요. 그럼 조합 세 개의 차이점, 여러분이 공부하다가 유월이 돼가면요, 이게 차이점들이 궁금해져요. 그래서 그 시점에 여러분 간지러운 부분을 긁어주는 특강입니다. 혼동하기 쉬운 유사 논점을 비교 정리하는 특강. 이건 진짜 합격생들이 광고해주는 강의예요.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 유형을 이렇게 나눴습니다. 강남 박문각에는 우리 인강생들이 가장 많이 참여하는 곳이라 꼭 일요일을 해주랍니다. 인강생들, 직장인들 좀 나올 수 있게 하자고. 그래서 강남 박문각은 일요일날 유월 십일일 날 아홉 시 사십 분부터 여섯 시 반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로 박문각과 노량진 박문각은 오전 수업이 끝나고 오후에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학원생들을 위해서 일요일 하루에 다 하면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삼 회에 나누어서 체력이 좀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시간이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왜냐면 직장 다니면서 특강을 한번 듣고 싶을 때는 이렇게 일일 특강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비교적 특강은 강남 박문각은 유월 십일일 날 일요일 날 직장인들이나 인강생들 올 수 있게 일요일에 하는 거고, 종로와 노량진은 월요일마다 금요일마다 진행합니다. 그래서 요일 맞춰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진행되는 것은 어떻게 진행이 되냐. 첫 번째, 공법상에 나오는 국가계획을 전체를 다 정리해요. 그리고 여기다가 기출 지문들을 정리해서 같이 풉니다. 두 번째, 공법에 무슨 무슨 기준하면, 자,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다 돼 있죠? 요걸 요렇게 해서 문제가 한 페이지로 끝나지 않고 두 페이지에 걸쳐서 문제가 나옵니다. 기출문제가 그만큼 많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기준하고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공법에서 여러분 많이 헷갈린 게 전 분야, 일 분야. 자, 요 부분을 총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공법의 열람, 공람, 지방의 의견 청취, 기득권보호, 자, 재검토, 미착수, 미착공, 공청회, 가격, 자, 효력 발생, 소유권 취득, 실효규정, 광역, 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관리계획, 수립권자 비교. 자, 광역, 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관리 절차부터 내용 총정리 비교. 공법의 각종 제한, 부담금, 자, 매수 청구 제도가 네 군데 나와요. 그럼 네 군데 총정리. 공법의 매도 청구가 다섯 군데 나오니까 다섯 군데 전체 정리. 채권 네 개 전체 정리. 공법의 국토계획법, 도시개발법, 도시정비법 세 군데 나오는 개발의 허가 차이점 비교. 그럼 차이점이 다 뭐가 될까요? 비교해서 차이점이 모두 정답으로 가는 겁니다. 교차해서 비교, 교차형 정답을 찾아내는 겁니다. 공법에 제한 나면 무조건 논점이죠. 자, 여러분 싫어하는 숫자, 또 규모 정리, 이행강제금, 이행보증금 비교, 사업시행 방식, 도시개발법과 재개발 재건축의 비교, 도시개발구역, 정비구역 비교, 이렇게 조합, 도시개발 조합, 주택조합, 정비조합, 전체 비교 청정리, 이건 세 문제 이상 나오죠. 많이 나올 때요. 도시개발조합, 정비조합, 주택조합에서 한 해에 일곱 문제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무조건 세 문제 이상 나온다. 그 다음에 여러분 싫어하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서 재개발과 재건축의 차이만 정확하게 정리해도 두 문제를 맞춰요. 용어 정의하고 차이점 찾고 이러면 되는 거고. 올해는 왠지 불길한 게 청산금, 도시개발법의 청산금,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의 청산금 비교정리 순번상 나와야 될 순번입니다. 그 다음에 농지법 간단하게 십 분 정리하면 한 문제, 두 개에서 하나 맞추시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총 스물일곱 개의 테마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것은 참고하시라고 여덟 개의 추가 논점을 더 정리해 놨습니다. 아, 이거 이제 뭐 수업까지 하는 게 아니고 하면서 조금 아쉬운 거 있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좀 참고해서 봤으면 하고 추가시킨 논점이 여덟 개 정도 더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교적인 특강이 이루어지는데, 요건 교재가 별도 교재가 구성됩니다. 별도 교재가 구성돼서 스프링 제본까지 모두 되어서 나올 겁니다. 자, 올 칼라로 교재가 별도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교재를 좀 구입하셔야 돼요. 요 교재 구입은 예스 이십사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 일정 정확하게 이 종로 박문각과 노량진 박문각은 시간이 세 시에서 다섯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여섯 시가 아니고, 자, 십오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 처음에 여섯 시로 되어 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학원 일정에다 맞추어서 우리 인강생들 이날 좀 얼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강남 박문각은 일요일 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놀러 오시고 이날 같이 얼굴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실력을 up 시켜줄 수는 분명히 합격생이 추천하는 정말 좋은 강의니까 꼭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학원에 나오면 학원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